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추미애로 합의봐 역효과, 재선 이상 의원들 우원식 밀었다 이재명 체제, 미세한 균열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한동훈 전대 출마 관련 친윤, 미묘한 기류 변화 윤 대통령의 복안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함께 시청해주세요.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 선출 전당대회를 앞두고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에 대한 친윤계 핵심 인사들의 태도가 미묘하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애초 친윤계 인사들은 한 전 위원장의 전당대회 출마를 달가워하지 않아 했는데 최근 들어 그의 출마를 전제로 한 듯한 발언들을 내놓고 있는데요. 친윤 핵심 이철규 의원은 이달 초 한 전 위원장을 겨냥해 나는 선거 패배 책임을 지고 원내대표 선거에 안 나갔다고 했는데요. 사실상 한 전 위원장의 불출마를 압박한 것으로 해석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그는 총선 책임은 당원이 투표로 묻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차기 당대표 여론조사에서 앞서는 한 전 위원장이 출마를 결심할 경우 이를 막을 현실적 방법이 없다는 점을 친윤계가 받아들이기 시작한 것 아니냐는 해석이 나옵니다. 이와 관련 한 친윤계 핵심 인사는 16일 만약 한 전 위원장이 당대표가 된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한 전 위원장을 오피셜 공적으로 하게 대하면 된다며 밀착할 필요도 없고 사감을 가질 필요도 없이 각자의 일을 하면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만 친윤계에선 누가 당대표가 되든 집권 여당이 대통령과 선을 그을 수는 없을 것이라고 보는 분위기이며 한 친윤계 중진 의원은 대통령은 소수당이지만 어떻게든 취임사 때 밝힌 개혁과제를 하나라도 더 추진하고 싶어 하는데 그럼 어느 쪽과 손을 잡아야 더 이득이겠나? 바로 야당이라며 대통령이 야당 대표를 만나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이재명 조국 대표와도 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여당이 대통령과의 관계를 잃게 되면 존재감이 사라진다는 점은 국민의힘의 숙제라고 했으며 한 전 위원장이 당대표에 도전할 생각이라면 대통령의 역할을 존중하고 공적 차원에서 관계를 재설정하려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전 위원장의 당대표 도전 문제를 두고 국민의힘에선 여전히 의견이 갈리고 있는데 안철수 의원은 이날 라디오에서 총선 전체를 지휘하신 분이 큰 패배를 했다면 성찰의 시간을 가진 다음 나와야 한다고 했습니다. 반면 김재섭 당선자는 한 전 위원장이 49%까지 출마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느낀다고 했습니다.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을 둘러싼 친윤계 핵심 인사들의 태도 변화는 국민의힘 내의 정치적 역학관계와 윤석열 대통령의 전략적 고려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를 정치 전문가의 관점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애초에 친윤계는 한동훈 전 위원장의 전당대회 출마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는 한 전 위원장이 선거 패배의 책임을 지고 자숙하는 것이 당내 안정에 도움이 된다는 판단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철규 의원의 발언이 이를 대표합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이철규 의원을 포함한 친윤계 인사들이 한 전 위원장의 출마를 전제로 한 발언을 하기 시작한 것은 그가 여론조사에서 높은 지지율을 보이며 당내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는 인물이 되었음을 인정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한 전 위원장의 출마를 막을 현실적인 방법이 없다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친윤계는 그의 출마를 수용하는 방향으로 태도를 변화시켰습니다. 이는 당내 분열을 최소화하고 한 전 위원장의 출마가 불가피할 경우에 대비하여 전략적으로 준비하려는 의도입니다. 친윤계 핵심 인사가 윤석열 대통령은 한 전 위원장을 공적으로 대하면 된다는 발언은 대통령과의 관계에서 지나치게 밀착하거나 갈등을 피하며 각자의 역할을 수행하는 방식을 제안한 것이며, 한 전 위원장의 출마를 수용하는 것은 당내 통합을 도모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의 출마를 막으려는 시도가 오히려 당내 분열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친윤계는 당내 갈등을 최소화하고 대외적으로 당의 단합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개혁 과제를 추진하는 데 있어 한 전 위원장이 당대표가 되면 협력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일정한 거리를 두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이 야당과도 협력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는 발언은 여당의 역할을 강조하면서도 필요 시 야당과의 협력을 통해 입법 과제를 추진하려는 전략을 시사하며, 윤 대통령은 한 전 위원장의 당대표 출마를 전략적으로 수용하면서도 여당과 야당 사이에서 유연한 정치적 조율을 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고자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대통령이 자신의 개혁 과제를 하나라도 더 추진하기 위한 현실적인 접근법입니다. 한 전 위원장이 당대표가 될 경우 대통령은 그와 공적 차원의 관계를 유지하면서 협력할 부분은 협력하고 갈등할 부분은 갈등하는 방식으로 접근할 것입니다. 이는 대통령과 여당의 관계를 재설정하면서도 당의 존재감을 유지하려는 전략입니다. 친윤계 인사들의 태도 변화는 한동훈 전 위원장의 정치적 위상을 인정하면서도 당내 통합을 도모하려는 전략적 판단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변화는 당내 분열을 최소화하고 여당과 대통령 간의 관계를 재설정하며 대여 관계에서 유연한 입법 추진을 가능하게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복안은 이러한 변화 속에서 자신의 개혁 과제를 현실적으로 추진하고 정치적 유연성을 유지하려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는 국민의힘이 당내 갈등을 최소화하면서도 대외적으로는 단합된 모습을 보이며 필요한 경우 야당과의 협력을 통해 실질적인 성과를 내기 위한 전략적 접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